잘 잤나요? 어, 저 두턱 봐. 어머, 어머.
아, 아니 왜 틱톡 보지 마세요.
얼마나, 얼마나 먹은 거야?
<laughs> 원래 있었어. 누나도 있죠.
다행히 트윈 베드라 전 잠을 잘 잤습니다.
저도 잘 잤습니다.
너는 맨날 잘 자잖아.
누나는 술 먹어서 잘 잔 거야.
아니, 누나 술 많이 안 마셨어.
아니야.
오늘 날씨가 매우 좋습니다.
좋습니다.
오늘 뭐 할 거죠?
오늘 항공박물관에 또 갑니다.
<laughs>
누나는 안 들어가요. 딱.
누나는 밖에서 기다릴 거예요. 날씨가 너무너무 좋습니다. 저희 시나몬 롤을 먹으러 왔어요. 여기부터 시나몬 롤 향기가 나요. 음. 짜잔. 시나몬 롤과 커피가 나왔어요. 이 아이도 커피를 마셔보겠다고 합니다.
아침이니까 마셔보는 겁니다.
저희는 시나몬 롤을 다 먹고 이제 독일 기술박물관에 가려고 해요. 저는 여기에 어쩌다 보니 같이 오게 되었어요. 아,
어.
여기 체험학습 온 친구들을 따라서 들어갑니다. 뮤지엄 샵부터 둘러보는 동안이 계산하고 이제 혼자 합니다.
이렇게.
여기 선박 코너에서 밧줄을 묶는 방법을 배우고 있는 동안이.
너무 어려워. 어?
이 층 버스를 타고 가고 있어요.
동환이가 비행기 모형을 사러 왔는데 오늘 공휴일이라 문을 닫았어요. 요요.
와.
용.
행복이라면.
저희는 커리부어스트 맛집에 왔어요. 근데 다 독일어여가지고.
맛있어. 카레가루 확실히. It's good.
먹어보세요. 네.
무슨 종인지 보려고.
지금 여기.
야, 없애야 돼. 아니, 다시, 다시, 제가 다시, 다시 해.
아니. 저희는 분조카에 가고 있어요. 뒤에 사람이 여기 엄청 힙한 데 왔어요.
야외
여기 이렇게 사람들이 많아요.
너무 많아요.
저희는 그곳에 사람이 너무 많아서 다른 카페로 가고 있습니다. 어떠신가요, 베를린?
너무 좋습니다.
뭐가 좋은가요?
저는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laughs>
누나도 좋습니다. 이 꽃가루는 도대체 뭘까요? 완전 눈 같아요. 아, 동하나 제발. 아, 제발. 진짜. 조금 맞아.
어?
맞는당? 말차 라떼를 get한 동환씨 드셔보세요. 저희는 쌀국수를 먹으러 왔어요. 텔레비전 타워를 지나서 산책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 오, 여기 완전 예쁘다.
빨리.
베를리너 돔을 보러 왔습니다.
근데 여기 왜 공사 중이야?
그러게. 노을이 지고 있어요.
햇빛 받았으면 예뻤을 거야.
안녕.
곧 완전 예뻐요.
예쁜가요?
Good good.
정면으로 왔습니다.
뚜루루루. <laughs>
뾰!
음. 안녕. 저희는 기념품 샵이 근처에 있어서 들어와 봤어요. 이건 독일의 신호등이랍니다. 어, 완전 귀여워. 여자아이 모양도 있네.
원래 신사.
동환이는 또 코인을 만듭니다.
아우, 아우.
아, 봐봐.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게 뒤에 이렇게 붙여줘야지.
짠. 일 유로.
오, 오.
삼 유로짜리입니다. 좋지 않아?
멋있다. 아빠 이런 걸 원하는 것 같기도 하고.
<laughs> 그래.
저희는 여기 브란덴부르크 문 앞에 왔어요. 가서 서봐. 여기 뭔가 이런 전시 같은 것도 하고 있어요. 와,
야생의 토끼 발견.
와, 여기 왜 이렇게 토끼들이 많아?
야생의 토끼다. 한번 볼.
어, 여기도 있어, 토끼가.
나 왜 이렇게 많아? 이 주라기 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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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아니야? 동물원? 주.
노을이 지고 있습니다. 저희는 여기 분데스탁 국회의사당을 보러 왔어요. 제가 옛날에 왔을 때도 공사 중이었는데 아직도 공사 중이네요.
저긴 뭐야?
이렇게 이곳에 왔습니다. 어떠셨나요?
네?
어떠셨나요?
너무 좋았습니다.
맨날 다 좋았대.
어,
감흥이 없는 거 아닌가요? 집에 가야 되는 거 아닌가요?
자, 저는 이제 표현이 살짝
오. 아.